일 번, 십일 번 상당히 좀 어렵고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위에서 했던 거는 어때요? 에이비의 관계를 알 때, 에이비의 대소 관계를 알 때 뭐 A 플러스 C, B 플러스 C, 그쵸? 이런 식이었잖아. 그러니까 여기 에이비를 알고, 다시요. 에이비를 알고 여기 밑에서는 에이비를 조작한 것을 알아내고 뭐 이런 식이었다면, 여기서는 요걸 먼저 주고서 에이비의 대소관계를 알아달라 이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런 걸 알아야 돼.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를 어떻게 변형해야 A가 되느냐. 이거 은근히 애들 되게 어려워하더라. 이거 먼저 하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시작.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있으면 일단은 마이너스 삼 에이를 먼저 만들어줘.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를 빼줘야 되겠죠. 이를 빼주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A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A를 만들어준다는 것은 앞에 곱해져 있는 마이너스 삼을 날려줘야 돼. 곱해져 있는 애를 날려준다는 거는 뭐 해준다는 뜻이야? 나눠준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이거 워낙 중요한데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쌤이 밑에서도 같이 연습할 거니까 같이 봐요. 자, 갑시다. 그럼 봐봐. 여기서 A만으로 만들자. B도 역시나 B만으로 만들자. 그럼 천천히 변형할게요. 요 플러스 이를 먼저 위에서 했던 순서대로 플러스 이를 먼저 없앨 거예요. 그럼 여기 플러스 이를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돼? 똑같이 이를 빼주면 되죠. 똑같이 이를 빼줘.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에이 되고 마이너스 삼 비 되죠. 근데 더하거나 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는 똑같이 마이너스 이를 해줬어요. 양변에 똑같이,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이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A랑 B가 궁금하니까 A랑 B만 남길 거거든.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가 A가 되고 마이너스 삼 비가 B가 되려면 쌤이 아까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마이너스 삼을 나눠야 된다 했죠. 그래서 양변에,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나눠요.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나눠요. 그러면은 어떻게? 아, 나누기니까 이 녀석에 관심 가져야죠. 나누기니까 이 녀석, 오, 이거 음수네. 그럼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바뀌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A와 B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은 A가 B보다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문제 십이 번. 일 차 부등식. 음, 부등식 우리 열심히 하고 있고 부등식의 성질도 다 아는데 이제 그 중에 모양 자체가 어떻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것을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이다 라고 할 겁니다. 뭔 소리냐? 이거 바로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자, 이거 양변에 x를 빼서 우변에 영만 남겨보래요. 쉽죠? 어떻게 돼? 사 엑스 플러스 이가 x보다 큰데 양변에 똑같이 x를 뺐어.
더하거나 빼는 거는 부등호에 상관없어요. 그러면 x에서 x 빼면 이거 영. 그럼 사 엑스에서 x 빼면 요거 삼 엑스. 그쵸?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얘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돼, 돼 있는데, 자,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해서 우변에 또 영만 남길 거예요. 그러면 위에다가 좀 넉넉하게 써볼게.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은데 이 마이너스 사를 없애주기 위해서 플러스 사를 해줄 거야. 똑같이 더했어. 상관없죠. 더하기 빼기는 상관없다니까. 그럼 이거는 영, 이거는 영. 그럼 요거 얼마? 칠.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칠이 이 엑스 더하기 칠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위에 두 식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좌변이 x에 관한 일 차식이죠. 그쵸? x에 관한 일 차식이잖아 이거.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좌변이 x에 관한 일 차식이면서 우변에 영, 우변에 영으로 정리했을 때 요 좌변이 일 차식이 나오면 이런 부등식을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왼쪽이 이 차식이면 이 차 부등식이라 하겠죠. 그런 거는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배웁니다. 오, 중학교 때 일 차 부등식을 배우고 중삼 때 이 차 부등식이 아니라 고등학교 때 이 차 부등식이라니. 부등식이 만만치 않나 봐, 그쵸? 그래 놓고 아까 앞에서 했던 거 이거 워낙 중요해가지고 연습 좀 할게요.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을 x로 만들어 보고 얘도 x로 만들어 보고 x로 만들어 보고 x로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x로 잘 만들어야 일 차 부등식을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한번 가보자. 이 엑스 플러스 일을 어떻게 x로 만들 것이냐. 먼 거부터 천천히 날리면 됩니다. 어떻게? 요 플러스 일 없애고 싶어. 그럼 어떻게? 똑같이 일, 일을 빼면 되죠. 그럼 요거 이 엑스 되겠죠. 그럼 이 엑스가 x 되고 싶어. 그럼 어떻게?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를 나눠주면 되겠죠. 그치? 또 가볼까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을 x로 만들고 싶어. 일단 삼부터 날려줘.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삼을 날린다는 거는, 플러스 삼을 날린다는 거는 마이너스 삼을 해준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있었는데 이걸 또 x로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마이너스 삼이 x 앞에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을 나눠줘야 되겠죠. 음, 조금씩 감이 오네. 조금 더 어렵게 이번엔 분수. 이번에도 멀리 있는 것부터 마이너스 오를 날려줘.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만 남겠죠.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오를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오가 되겠고, 그럼 얘를 x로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분의 일 엑스를 없애주려면 이분의 일 엑스라고 하는 거는 이게 x 나누기 이인 셈이잖아. 이분의 x니까. 그쵸? 그래서 이분의 x는 x에 이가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를 뭐 해줘야 되겠어? 곱해줘야 날아가서 x만 남겠죠. 이해됐습니까? 이분의 일 엑스는 이가 나누어져 있으니까 이를 곱해줘야 x가 남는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렵네요. 그러면 이거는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육분의 오가 있는데 일단 멀리 있는 거 육분의 오부터 날려. 그러면 이분의 삼 엑스. 그럼 육분의 오를 날리려면 더해져 있는 걸 날리려고 하니까 육분의 오를 빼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얘를 x로 만들려고 하니까 어머나, 아까는 그쵸? 그냥 앞에 있는 것들을 날리려면 나누기 하면 되고 분수로 나타나 있는 거를 날리려면 곱하기 하면 됐는데 나누어져 있는 거를 날리려면 곱하기 하면 됐는데, 오, 쌤 이거는 되게 애매한데요. 아, 요거는 어떻게 한다? 역수를 곱한다. 그러니까 x 앞에 일이 오게끔 하는 게 목적이니까 곱하기 삼이 저기 있으면 밑에 삼 있으면 약분되고 이, 위에 이 있으면 약분되잖아. 그쵸? 그래서 역수를 곱한다 이렇게 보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곱하기 삼분의 이를 해주면 삼분의 이를 해주면 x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곱하기 삼분의 이를 해주면 x가 된다. 그래서 요 작업이 아주 중요한데 어, 쌤이 좀 경험을 해보니까 여기서 막혀가지고 일 차 방정식이나 일 차 부등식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쌤이 천천히 나눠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사 번 같이 봅시다. 일 차 부등식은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결국은 여기 x만 남기, 좌변에 x만 남기고 우변에는 수만 남게끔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쌤이 지금 다 연습했던 게 뭐야? 여기서 출발해서 결국은 x만 남게, 여기서 출발해서 x만 남게, 여기서 출발해서 x만 남게 이렇게 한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일 차 방정식 풀 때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가봅시다. 자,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삼 생각해봐. 엑스 마이너스 삼이 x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삼을 더해주면 되잖아. 그쵸? 엑스 마이너스 삼이 x가 되려면 삼을 더해주면 돼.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똑같이 여기서 이제 똑같이 더해준다. 아까는 우리가 삼을 더한다만 배웠는데 요걸 부등식으로 가져오면 여기다가 삼을 더해주면 여기다가도 삼을 더해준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그럼 똑같이 더하는 거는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하면 날아가고, 그럼 x는 일 플러스 삼보다 작다. 즉 사보다 작다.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죠. 여기 x 달랑 하나 남고 여기 숫자 달랑 하나 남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사 엑스가 x가 되려면 느낌 오죠? 아까 했던 거죠? 아, 마이너스 사가 현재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를 나눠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똑같이 마이너스 사, 똑같이 마이너스 사를 나눠준다. 근데 나누기인데 음수잖아. 신경 써야 되죠. 음수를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면은 요거 어떻게 돼? x 되는 거 확인했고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사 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쉽습니다. x만 남겨. 그쵸? x만 남겨. 그러면 우리가 삼 엑스 플러스 이를 x만 남기려면 일단은 삼 엑스 만들고, 그럼 플러스 이 날리려면 마이너스 이 해주면 되고, 이걸 x 만들려면 똑같이 어떻게 하면 돼? 삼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빼주고 삼 나눠준다를 이거 양변에 적용해 줄 거예요. 그럼 똑같이 이 빼주면은, 똑같이 이 빼주면 얘는 삼 엑스, 얘는, 얘는 사가 되겠죠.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더하기 빼기는 상관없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똑같이 삼을 나눠주면, 똑같이 삼을 나눠주면은 삼 엑스를 삼으로 나눠주면 x, 사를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사 나누기 삼 하면은 우리가 이런 거는 무슨 꼴로 표현을 많이 하죠? 분수꼴. 그렇죠? 그래서 삼분의 사, 그래서 x가 삼분의 사보다 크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다음에 사 번 보시면 사 번도 역시나 요거 연습을 먼저 하셔야죠. 어, 쌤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오를 어떻게 x로 만들죠? 아, 마이너스 육 엑스로 먼저 만들고, 그럼 플러스 오를 없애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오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걸 x로 만들려면 x 앞에 곱해져 있는 마이너스 육을 나눠주면 x가 되겠죠. 똑같이 할게요. 똑같이 오부터 빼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육 엑스, 그렇죠? 얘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 더하고 빼는 과정에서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마이너스 육을 나눠주자. 그러면은 여기서 똑같이 마이너스 육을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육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부호는 플러스 되면서 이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음수를 나눠줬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또 바뀌겠습니다. 됐죠? 점점 빨라지셔야 돼요. 쌤이 처음이라 가지고 아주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부터는 조금 또 다른 게, 오 번부터는 어, 사 번까지는 우변에 어땠어요? 수밖에 없었죠. 그래가지고 얘만 x로 만들어주면 그만이었는데 오 번은 우변에 뭐가 있어요? x가 있기 때문에 얘만 x로 실컷 만든다 하더라도 우변에 수가 남아있어서 안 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단은 일 차 방정식 풀 때처럼 좌변에는 x 있는 애들, 우변에는 x 없는 애들, 이런 식으로 넘겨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잠시만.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이 항 할 때처럼 일 차 방정식 풀 때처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아, 이 항은 맘 편히. 양수, 음수 관계없이 이 항은 맘 편히. 이 항은 결국은 더하기 빼기이기 때문에 이 항은 맘 편히. 오케이. 그럼 천천히 해볼까요? 플러스 일은 넘어가면 뭐 되는 거 알아? 마이너스 일 되죠. 마이너스 이엑스는 넘어가면 뭐 되는 거 알아? 플러스 이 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이 항은 맘 편히. 부등호 방향 신경 쓰지 말고 맘 편히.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면 마이너스 이 엑스 되겠고 요거는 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는 신경 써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엑스를 x로 만들어 주려면 나누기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나누기 마이너스 이를 하면 얘는 x가 되겠고 이 나누기 마이너스 이 하면 부호 마이너스에다 값은 마이너스 일, 음수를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겠죠. 이해됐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괄호, 뭐 우리 일 차 방정식 할 때도 괄호 이런 거 뭐 그렇게 겁 안 냈잖아. 그쵸? 분배 법칙 먼저 쓰면 이 엑스 더하기 육, 그 다음에 칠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이 항은 맘 편히. 여기서 이 항의 대상이 뭐예요? 플러스 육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엑스 넘어가면 플러스 이 엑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에다가 칠 마이너스 육. 이 항은 맘 편히. 부등호 방향 바뀔 일 없으니까 맘 편히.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는 사 엑스, 칠 빼기 육은 일. 그럼 사 엑스가 일보다 작아. 그러면 우리가 사 엑스를 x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나누기 사 해주면 되죠. 그럼 나누기 사, 나누기 사를 해주면 얘는 x. 일 나누기 사면은 분수로 나타내서 사분의 일. 그렇죠? 우리 알죠? a 나누기 b는 b분의 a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도 괜찮아. 그래서 x가 사분의 일보다 작다. X가 뭐 상수보다 수보다 어떻다. 이런 형태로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의, 아, 일 차 부등식의 해라고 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계속, 계속 이 항은 맘 편히. x 없는 애는 넘어가고 x 있는 애는 왼쪽으로. 그러면은 사 엑스, 육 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엑스. 부등호 방향 신경 쓰지 말고 칠, 마이너스 구 넘어가면 플러스 구. 그쵸? 그러면 요거는 일단 계산까지는 맘 편히 십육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마이너스 이 엑스가 x가 되려면 x 앞에 있는 곱해져 있는 마이너스 이를 없애줘야 되니까 나누기. 그쵸? 그럼 요거는 x. 그럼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이를 하니까 마이너스 팔. 음수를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그쵸? 와, 쌤이 생각해도 너무 친절한 것 같아. 이 정도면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그쵸? 어, 자신감을 가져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봅시다. 전개 먼저. x. 그럼 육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좌변에 이 항은 맘 편히. 마이너스 이 엑스 넘어가면 플러스 이 엑스. 그럼 x 플러스 이 엑스, 육 더하기 육은 십이. 그쵸? x 플러스 이 엑스는 삼 엑스 십이. 그럼 삼 엑스가 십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 삼으로 나눴으니까 사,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가 않죠. 그쵸? 그래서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